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면 지금 당장 이 설정 두 가지를 즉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스마트폰을 구매하게 되면 바탕화면으로 빨리 들어가기 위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지 않고 다음을 누르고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때문에 진단 데이터 보내기로 설정되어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 기능은 스마트폰의 오류 등을 제조사로 보내기 위한 시스템으로 내용을 읽어보면 제품 및 서비스 개선을 위해 사용자의 도움을 받고자 합니다 라고 되어 있지만 자칫 개인정보 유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진단 데이터가 다른 정보와 연동될 수 있으며 구체적으로 어떤 정보와 어떻게 연동되어 활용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꺼려지게 되는데요. 이 기능이 제조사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 스마트폰에서는 데이터만 빠져나가게 되네요. 그런데 진단 데이터 보내기 기능을 끄는 방법을 몰라서 또는 이런 기능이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설정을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우측 상단 톱니바퀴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메뉴 항목에서 아래로 내려서 개인정보 보호 항목을 선택을 하시고 아래에서 진단 데이터 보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나타나는데요. 이곳에서 모두 선택 안함으로 변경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다음은 위치 기록도 꺼주시면 되는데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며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되기도 하지만 내가 어디를 거쳐 어떤 경로로 이동했는지 모든 경로가 구글에 저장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꺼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기본적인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위치, 앱 권한에 들어갑니다. 어플을 선택하시고 항상 켜두지 않아도 되는 어플들은 앱 사용 중에만 허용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변경이 완료되면 이전 단계로 돌아와서 위치 기록도 꺼주시면 되는데요. 위치 기록은 특정 구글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지 않은 경우에도 사용자가 기기를 가지고 이동하는 장소를 저장하게 되는데요. 맞춤 설정 시도 사용자가 방문한 장소를 기반으로 한 추천, 휴대전화 찾기, 실시간 출퇴근 교통정보, 내게 유용한 광고까지 지금까지 내가 거쳐왔던 모든 기록들을 볼 수 있으며 구글에 내 모든 정보가 저장되기 때문에 위치 기록도 꺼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많은 내 모든 정보가 저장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설정 정도는 꼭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